전산 통합관리 CIC, PMIS, CALS. 전산 통합관리란 발전된 컴퓨터 기술을 바탕으로 건설 정보를 디지털화해서 실시간으로 열람 공유함으로 건설 사업의 효율적인 관리를 가능하게 만드는 시스템이야. 대표적인 전산 통합관리 시스템에는 CIC, PMIS, CALS가 있는데 이제부터 각각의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CIC, Computer Integrated Construction이란 컴퓨터 통합 건설 시스템이라고도 부르는데, 컴퓨터, 즉 자동화 시스템으로 생성된 모든 건설 정보 자료를 설계, 계약, 시공, 시운전, 유지관리 등 건설 참여자 모두가 공유함으로 상호 협조가 용이한 하나의 팀으로 엮어서 생산 효율을 증대시키기 위해 제안된 개념이지. 씨아이씨의 목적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건설 프로젝트 생애주기 관련 모든 조직이 자료를 공유하고 설계와 시공 정보를 유기적으로 결합함으로 시공과 설계가 연계되어 관리되도록 하며 그로 인한 건설 사업의 효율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럼 그렇게 자료를 공유하게 해주는 CIC 시스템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궁금할 텐데, 컴퓨터로 설계 도면을 그리는 드로잉 툴인 캐드를 이용해 도면을 그리고 컴퓨터로 설계물에 대한 해석 및 분석을 가능하게 만드는 공학용 툴인 씨에이이로 해석한 후 또 컴퓨터로 쓰리디 구조물을 구현해주는 시각적 모델링 툴을 이용해서 쓰리디 자료를 만든 다음 이 자료들을 공정과 연계해서 보여주는 포디 시뮬레이션 툴로 공정과 연계하여 시뮬레이션을 하고 원거리에 있는 사용자가 언제든지 열람할 수 있게 해주는 데이터 통신 기술로 이 모든 자료를 공유하게 되는데, 이 모든 과정이 다 CIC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어. 참고로 비아이엠이라는 개념은 어찌 생각하면 CIC 시스템의 한 범주라고도 할 수 있겠지. CIC 시스템을 통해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여러 자료를 열람할 수 있게 되어 설계 도면의 이해를 증진시킬 수 있고 설계 미비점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서 설계 품질이 향상되며 건설 사업 종사자 간 상호 이해를 증진시킬 수 있고 설계 변경, 샵 드로잉 작성을 최소화함으로 공기 지연을 방지할 수 있는 효과도 있다고 해. 다음은 PMIS, Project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즉 현장 정보 관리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자. 피엠아이에스의 정의에 대해 얘기하자면 발주자, 감리자, 시공자, 협력업체가 문서, 도면, 사진 등 공사에 관련된 각종 정보를 웹 기반으로 공유하므로 신속하고 정확한 의사 전달을 도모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어. 구체적으로는 발주자가 제공하는 현장 정보 관리 시스템 툴이나 건설 회사에서 협력사나 발주처와의 소통을 위해 구축한 정보 공유 시스템이 PMIS 범주에 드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고, 심지어 주관사와 협력사 사이에 서로 정보를 주고받기 위한 단순 공유 스프레드시트 역시 그 목적상 PMIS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지. 피엠아이에스의 기대 효과는 참여 업체 간 커뮤니케이션의 활성화로 업무 효율이 향상되고 상호 간 기술 자료 축적에 도움이 되며 크로스 체크가 가능하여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할 수 있어서 리스크를 감소시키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겠지. 또 씨에이엘에스란 Continuous Acquisition and Life Cycle Support의 약자로 우리말로는 건설사업 정보화라고 부를 수 있겠는데, 씨에이엘에스의 정의는 건설공사의 기획, 설계, 시공, 유지관리, 철거에 이르는 전 과정의 정보를 발주자, 설계, 감리자 등 건설 관련 주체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전산망을 통해 공유하는 시스템을 말해. 사실 앞서 설명한 CIC, 피엠아이에스와 씨에이엘에스의 경계 범위가 상당히 애매한데, 씨에이엘에스는 도입 배경이 미국 국방부에서 서류를 컴퓨터로 처리하게 되면서 시작된 개념이고, 그것이 디지털 시대에 접어들며 건설 분야에까지 넘어오게 된 용어이니 굳이 CIC, 피엠아이에스와 대비를 할 것이 아니고 일부 중첩되는 내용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아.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씨아이씨는 건설 프로젝트 생애주기 관련 모든 조직이 자료를 공유하는 시스템, 피엠아이에스는 발주자, 원도급자, 감리자, 협력사 등 건설 공사에 참여하는 조직 간 자료를 공유하는 시스템, 씨에이엘에스는 미 국방부에서 시작되어 건설 산업까지 확산된 전산망을 통한 자료 저장 공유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 CIC, PMIS, CALS 모두 효율적인 건설을 위한 정보관리 시스템이라는 범주에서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오늘은 이만 끝!